권정열 완전 잘생겼잖아요.
근데 이거
저부터 할까요?
먼저 해요.
아, 네.
응.
21살 김민채입니다.
네, 저는 리세고요. 한국 남자예요. 한국 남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21살 상코미 이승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8살 연예인 이재훈 닮은 본명이 이재훈입니다.
어때?
안녕하세요. 아, 그러게요. 이상한 밀실에 지금 가둬놓고 오늘 뭐 추리 푸는 건가?
먹을 거 준다 해서 왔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잘 알과 알못이라는 주제인데요.
아,
뭐라고? 잘할 잘못?
늙어가지고 모른다.
뭐 아니 뭔 소리? 아니 그게 말이 이상하잖아. 이게 뭐야?
랩 잘알 혹은 뭐 패알못 이런 말 있잖아요.
뭐지? 줄임말인가?
그러니까 뭐 랩?
뭔지 왜 웃지?
<laughs> 아니, 방금 살짝 조금 거리감 느꼈어요.
아, 야, 저 기분 나쁜데. 아,
아, 나 이거 바로 알겠네.
그 뭐야?
뭔지 알겠어요? 벚꽃 댄스 이거
완전 옛날 사람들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춰도 되나요 이거?
짝짓기 프로그램인데 옛날에 강호동이 참 많이 했었어.
짝짓기 프로그램이요?
짝짓기 프로그램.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응?
이거 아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응.
몇 년생?
99년생.
나는 90년생이어가지고.
아, 또 세대 차이, 어, 응.
아, 이런 내가 원하던 그림은 아닌데. 아, 넘어가죠 우리 그냥. 다음 문제 또 있나요?
응. 아, 내 사랑.
뭐라고? <laughs>
<laughs>
권정열 완전 잘생겼잖아요.
근데 이거 권정열? 권정열이? 걔 약간 좀 메뚜기 같이 생겼는데? <laughs>
이거 근데 쿨노래인데 왜 10cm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이거 그 쿨 알아요 혹시 쿨? 김성수 와우! 여름이다! 하는 거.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이거 뭔지 아세요?
귀 파는 거. <laughs> 귀 파는데?
이게 기파는 게 아니라 이게 마우스예요, 마우스.
마우스를 귀를 <laughs> 저기를 왜 후벼?
나 때는 이 마우스가 이렇게 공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는데 마우스가 포인트가 잘 안 움직이네? 그러면은 이제 꺼내서 마우스 볼 닦고 안에 이제 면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제거하고 <laughs> 해서 이제 다시 넣고 후 불어서 해야 이제 작동이 이제 잘 되는.
아, 그런 이제 레트로 세대.
예, 그 썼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 저는 게이밍
요즘 마우스?
요즘 마우스는 아니죠.
<laughs> 요즘 마우스
내 애기 때부터 빨간색 마우스였는데.
아닌데 이거 바뀐 지 얼마 안 된 거 한 4, 5년밖에 되지 않았나? 아, 여기 답이 나와 있는데 여기.
내비게이션.
에이, 무슨 내비게이션이야. PMP 몰라요? 야자 시간 때 뭐 보면서 인강 봤는데요.
노트북.
<laughs> 너도 그거 들고 왔어? 어?
노트북. 나 고등학교 때 노트북 인강 듣는다고 노트북 샀는데?
아, 진짜?
네.
학교에서 그게 돼?
네.
신세대 아니, 이런 말 쓰면 안 되지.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지금 몇 살 차이도 안 나고 20대인데.
이거는 PMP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 고등학교 때 이제
응.
수험생들이 인강을 이제 담아서 원래 보던 목적.
인데 대부분의 남학생들이 여기에 이제 야동을 <laughs> 담아가지고 이건 뭐 편집하겠죠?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뭐 웨딩 피치인가?
이거 아주 명작이죠, 명작. 만화계 원탑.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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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작. 투니버스에서 한참 이제 애니 많이 하던 시절에 이제 달빛 천사라는 여자들만의,
응.
달빛 전설 잘 몰라요.
아니죠, 남자들도 좋아할 수 있죠. 그거 노래 몰라요? 완전 그 성우님이 이번에, 아니요.
한번 불러보실래요? <laughs>
뭐야 이거?
인소. 인소가 뭔 줄.
이거 뭐 광고 아니야?
안 보셨어요?
무슨 뭐지? 뭐 인스타 뭐 글 이런 건가?
인소 중에 하나인데,
인소? 뭐 남소 여소는 들어봤는데 인소는 모르겠는데. 아.
인터넷 소설.
나
나 야설밖에 몰랐어.
좋은 생각. <laughs>
아니 만화책이지 무슨 인소야. 그걸 왜 봐? 그 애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를 뭐하러.
아, 인소만의 그 감성이 있어. 그 감성. 이런 기호 있잖아요. 이런 기호.
이런 기호?
깜찍한 기호.
이게 뭐지?
막 이렇게 울고 막.
모르겠는데.
그런 거 몰라요?
모르겠는데 나는.
<laughs>